안녕하세요. 뚜벅이 엄마입니다. 걷는 것을 좋아하고 걸어야 하고 걷다 보면 내 자신을 만나고 야생화의 만남을 즐기는 뚜벅이입니다. 제가 드디어 유튜브의 세계에 첫 발을 디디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팔십 대의 저희 엄마는 티비를 보고 이십 대의 저희 아들은 유튜브를 보고 오십 대인 저는 그 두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티비야 제가 너무나도 잘 아는 상자이기 때문에 그냥, 그냥 그랬고요. 어, 유튜브는 제가 잘 모르는 세상이고 저와 상관없는 세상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지요. 근데 저희 아이가 그 조그만 상자를 보고서 노래를 하기도 하고 공부도 하고, 어, 뭐 찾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졌어요. 저 아이가 저거를 맨날 보는 이유는 뭔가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저도 유튜브를 보게 됐지요. 근데 이 유튜브는 아주 어마어마한 세상이 많더라고요. 너무나도 재밌는 게 많았어요. 똑같은 이천십구 년을 살면서 다른 세상을 살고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이왕 사는 거, 이왕 사는 세상, 나도 이 재밌는 세상을 한번 살아보자 하고 유튜브의 세계에 제가 발을 디디게 되었습니다. 제가 자칫 고인물이 되기 쉬운 그런 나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응원을 받고 싶고 여러분이 저와 함께 같이 걸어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의 채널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